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작하자마자 냅다 퀴즈! 농심 레드포스 팀에서 최근 프리미엄 땡땡땡을 오픈하였다. 여기서 땡땡땡은 무엇일까요? 1. 워터파크, 2. 놀이공원, 3. 메이드 카페, 4. PC. 정답은 농심 레드포스 PC방입니다. 부천시청점에 얏따가 다녀와봤습니다. 매장에 들어가면 쿼드 선수와 농심 라면들이 잔뜩, 귀여운 포리랑도 한컷. 프라이빗한 공간인 팀룸에는 농심 레드포스 팀의 선수분들 이름이 붙어있어요. 편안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친구들이랑 게임하기 딱 좋음. 깔끔한 인테리어 한켠에는 농심 레드포스 선수단의 이름이 멋있게 전시되어 있어요. 농심 레드포스 PC방만의 가장 특별한 점은 각종 게이밍 기어와 e스포츠 굿즈들을 현장에서 직접 만나보고 구매도 할 수 있다고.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농심의 귀염둥이 마스코트 포리의 굿즈도 잔뜩. 왠지 하나 갖고 싶어지는걸?
아니, 얏따님, 포리 인형이 탐나신다고요? 제가 하나 선물해드리겠습니다.
에이, 감사합니다. 야키야호! 시설 구경도 다 했으니 슬슬 자리에 앉아서 게임을 좀 해볼까?
얏따님, 이쪽 자리를 체험해보시는 게 어떤가요?
아니, 여기는 프로 선수 대회 환경을 완벽하게 구현한 최고 사양 PC가 10대 완비된 매치부스잖아! 얏따가 최초로 체험해보겠습니다. 먼저 로그인을 하고 들어가면 바탕화면에 선수분들 있네요. 아니, 이건 역시 PC방에 오면 먹거리 못 참지. 농심 레드포스 PC방에서 라면을 주문할 수 있을까? 일단 먹거리 주문을 누르면 선수단 세트가 제일 먼저 뜨네요. 라면 메뉴 쪽에는 역시 농심 라면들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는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실비의 전보 신파게티로 결정.
A few moments later.
실비의 전보 신파게티 두두 등장! 선수단 메뉴를 구매하시면 플레이어 카드를 받을 수 있는데 카드를 모으면 다양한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다고. 그리고 얏따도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농심 레드포스 PC방 VIP 초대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와! 그런데 아직 전달을 못 받았어요. 전달 받는 대로 커뮤니티에 공지하겠습니다. 농심 레드포스 PC방 망간부!